자, 업데이트 Storm Warning 2024년 마지막 업데이트죠. 해군 차량 추가 관련해서 조금 데브섭 미리 보기를 보고자 합니다. 원래는 저번 이제 파이어버드 업데이트처럼 함선들 따로따로 보면서 설명을 좀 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이제 영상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브섭 해군 함선들 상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도저히 뭐 이거 하나하나 뭐 자세하게 설명하고 보여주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더라고요. 너무 많아요. 지금 뭐 제대로 된 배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데브섭 미리보기 1차는 그냥 전체적인 서버에 어떤 배가 추가됐고 어떤 어떤 문제가 있고 이런 상황만 소개를 하고 자세한 배는 조금 본섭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지금 촉박한 거 봐서 얘네가 한 12월 20일까지는 좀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 유럽 애들 연말 휴가 나가는 걸 생각하면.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데브섭 안에서 고쳐질지도 조금 회의적인 면이 있습니다. 진짜 기본적인 기능만 완성하고 내버릴 수도 있어요. 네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소련 아르한겔스크부터 시작합시다. 제일 왼쪽에 있는 7.0 영국 리벤지급이고요. 영국에서 로열 서버린으로 불리다가 전함 이탈리아가 이제 항복하면서 1943년에 소련이 배상함 요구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미국이랑 영국이 이탈리아 전함을 넘겨주긴 <laughs> 싫어가지고 너네 일단 우리가 전함 하나 빌려줄 테니까 쓰고 있어라. 나중에 한번 분배되는 거 분배해 주겠다. 이런 목적으로 넘겨준 리벤지급 HMS 로열 소버린의 소련군 내 한 명 아르한겔스크입니다. 기본적으로 버럼이 소속된 퀸 엘리자베스급 바로 다음 급인 리벤지급이고요. 그나마 지금 데브섭에 추가된 차량들 중에서는 라 갈리소니에르 다음으로 완성도가 잘 돼 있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도 질감이 거의 완성이 안 됐어요. 이제 진짜 딱 주포탑, 부포탑, 뭐 이 구명보트들, 영국이랑 기존 영국 배들이랑 완전히 공용이 가능한 거, 그런 것들만 완성이 돼 있고요. 선체, 뭐 함교 이런 것들은 지금 질감이 하나도 완성이 안 돼 있습니다. 자, 일단은 리벤지급 자체가 퀸 엘리자베스급의 약간 마이너 개량형 편이죠. 속도를 희생한 약간 방어력 면에서 향상을 가져오고, 그래서 장갑이 딱 그 말 그대로 QE급 버럼하고 비교했을 때 약간 상향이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일단은 버럼은 이 330mm 부분이 윗부분이 228mm, 아랫부분이 203mm로 얇아졌다 두꺼워졌다 다시 얇아졌다 되는 형태의 장갑인데 리벤지급은 330mm 통짜입니다. 네, 이건 모델링이 잘 된 거고요. 리벤지급의 QE급에 대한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함교끝도 이렇게 25mm 부분이 되고 요 152mm, 102mm 부분도 버럼이랑 비교하면 훨씬 크죠. 한번 버럼이랑 비교해 볼게요. 네, 버럼은 요 끝에 25mm ice breaker가 없고 요 부분도 152mm 부분도 앞부분 훨씬 줄어들죠. 이렇게 따로 겹벽을 세워서 복원하고 있고요. 반면에 소련 아르한겔스크는 네, 152mm 부분이 요 위까지 조금 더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처음 아르한겔스크 이제 영상에서 소개를 했을 때 저번 영상에서 소련 전함이라 버럼이랑 달리 흘수선이랑 승무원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없어요. 네, 빨간색 요선 칼같이 지킨 거 보이시죠? 지금 그리고 Penetrate Protection Analysis 해보면은 여기 승무원 구역 없습니다. 네, 이 부분에 버럼이 승무원이 많아가지고 맨날 40%씩 날려먹고 그랬거든요. 승무원을. 고폭탄 몇 발만 맞아도 승무원이 40%만 날라고 그랬는데 역시 아르한겔스크는 소련의 준비답게 그런 게 없습니다. 영국의 R급이 나오면은 <laughs> QE급보다 확실히 더 좋은 배가 될 것 같아요. 포탑은 영국제 버럼이랑 같이 330mm, 279mm고요. 네, 함교도 279mm, 전형적인 영국 1차 대전 전함 함교와 포탑 형태를 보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장갑 제어는 그래도 잘 돼 있어요. 장갑 제어는 잘 돼 있고 흘수선이랑 승무원구역 분배도 잘 돼 있다. 이제 문제는 화력에서 해당됩니다. 네. 보시면은 마크 1A BC입니다. 유틀란트 해전 때 쓴 포탄을 버럼용 철갑탄저를 주고 있어요. 후드랑 리나운에 있는 그 마크 IVA인가요? 잠깐 저도 이름 헷갈리네요. 한번 봅시다. 네, 아 12A네요. 12A조차 안 줬어요 지금. 12A조차 안 주고 마크 1A를 줬습니다. 아, 마크 1. 1. 솔직히 이제 버럼 타면서 느낀 거는 이 친구 관통이 거의 준철갑만 못하거든요. 실질적인 데미지가. 그래서 이대로면 연구할 필요가 없겠다. 실제 역사에서는 이제 유크라운헤드 신형 2차 세계대전 1930년대쯤에서 개발된 신형 철갑탄을 부여받은 배인데 게임에선 가장 안 좋은 철갑탄을 쓰게 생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탑선에는 똑같은 초당 2도고요. 영국 15인치들은 모조리 초당 2도죠.
발사도 그 재장전도 평범한 30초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련 유저들도 영국 해군의 끔찍한 <laughs> 그 느린 반응성을 맛볼 때가 됐다. 부포각도 지금 부포각은 제가 연구를 안 해놨어요. 그래서 얘도 풀업하면 초당 2도. 끔찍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보다시피 연료탱크는 참 좋고요. 연료탱크가 박래도 겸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37mm 박래 격벽 앞에 연료탱크가 있는 거라서 박래도 겸하고 있어요. 근데 박래벌지가 외곽에 있는데 지금 250kg 방어가 없네요. 올해 박래벌지가 있는 배들한테 표시해주는 이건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승무원은 920이라 돼 있는데 네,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 이거 지금 작업 중이라서 그럴 거예요. 아마 1200, 1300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공포도 워낙 많이 달려있는 후기형 R급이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영국이 아니라 소련을 먼저 넣어준 덕분에 문제없이 나온 리벤지급이다. 이대로 나온다면은 큐리급보다 더 좋을 것 같다, 인게임 내에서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 지금 위치도 보면 진짜 코미나 대체로 쓸 수 있지 않을까. 노보로시스크 랑제스크로 이제 7.0 덱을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크론슈타트까지 넣어서. 네. 자국산 전함 하나 없고 <laughs> 건중함만을, 자국산 함선은 건중함만 있는 소련 top deck의 완성입니다. 소련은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다음은 이제 영국 트레일러에도 나왔던 로드니입니다. 지금 이제 데브섭에 있는 배들 중에서는 가장 작업이 안 된 배고요. 일단 방호력을 봐야지 문제가 문제였습니다. 장갑 형상은 대충 맞는데 포탑 정면이나 측면이 80mm고 바벳은 25mm고, 네, 305mm여야 될 함수 격벽은 30mm고 356mm랑 330mm여야 할 장갑은 40mm입니다. 뭐 여기도 한 여기가 102mm, 여기가 76mm 정도 나와야 되는데 25mm 되고, 이 70mm 부분은 맞습니다. 요 70mm 부분 맞아요. 여기도 159mm 나와야 되는데 지금 100mm고, 여기도 50mm고, 뭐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장갑이 형상은 맞는데 수치는 맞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나오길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 어떻게 나올지. 화력은 이제 철갑이랑 고폭은 괜찮게 나왔어요. 뭐 관통, 이거 지금 철갑 관통이 너무 그 계산식 돌린 거랑 썬더위키, 옛날 썬더위키 있는 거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물어보니까 moderator가 지금 제가 옛날에 그 말씀드렸다시피 영국이, 아니 영국뿐 아니라 지금 프랑스 전함을 제외한 다른 대부분 전함들이 항력이 고정보다 높게 설정돼 있는데 탄속이랑 지금 로드니 거는 항속이랑 고증이 딱 맞게, 항속이랑 항력이랑 탄속이죠. 죄송합니다. 항력이랑 탄속이 고증에 딱 맞게 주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로드니가 너무 낮은 게 아니라 무츠가 옛날 492로 다시 끌려 내려와야 될 거다. 그렇게 되면은 인게임 관통이 로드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인게임 관통 1등이 로드니에요. 그래도 뭐 지금은 일단 이렇게 만족해야 될 거예요. 6인치 같은 경우는 고폭탄이 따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준철관만 준 상황이고, 여기 수상기가 있는데 뭐 이거는 후술하겠지만 라 갈리소니에르가 이번에 포탑 위에 캐터펄트를 처음으로 받았는데 영국 같은 경우는 지금 못 받은 상황이어서 로드니가 좀 형평성을 위해서 로드니도 줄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맞다. 이거 까먹었네요. 현재 40초 장전으로 나왔고요. 이게 40초도 고증해 받기는 한데 나중에 이제 1930, 40년대에 끌어올린 걸로 알고 있다고 포럼에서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한번 레포트 올라오는 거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은 1.5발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것도 고증에 있는 속도긴 해요. 그래서 조금 영국 전함 치고 장전이 느린 편이다. 거의 표준전함 수준의 장전이다. 대신 이제 포탄이 표준전함처럼 답답하지 않을 테니까 다행으로 여겨야 될 거고, 6인치도 이제 뭐 작업이 지금 완료 안 되죠. 5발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영국 넬슨급 함포들이 전체적으로 장전이 빠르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영국도 이제 넬슨이 좀 과도기에 있는 전함이라서 여러 가지 신형 설계를 도입하면서 또 동시에 구형 설계 형태가 많이 된 함선이어서 애매한 위치에 있는 함선이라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4.7인치 대공포죠. 이건 대공포 같은 경우인데 이제 분당 12발 에이스 기준인데 이건 아마 고증이 맞을 거예요. 이거는 고증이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연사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지금 보면 여기 장약고가 다 4.7인치 탄이 다 모여있고 이거를 엘리베이터 통해서 위로 끌어와서 포탄들에 다 분배를 해야 되는 구조라서 장전이 그렇게 빨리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들은. 대공포는 이제 폼폼 8연장 3개랑 오리콘 2정, 그리고 한 정이 하나 더 있는 걸로, 2종이네요. 2종밖에 없는데 그래서 없는 대공은 아니지만 뛰어난 대공은 아니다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승무원 15명 말도 안 되죠. 한 1500명 될 것 같아요. 아니면 1400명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1400 몇 명 정도 나올 것 같고, 속도 41km/h도 지금 이 로드니 지금 이 게임에 나온 형식이 비스마르크 격침시키러 갈 때 형식이거든요. 비스마르크랑 싸울 때 이때 기록으로 비스마르크 추격할 때 원래 처음 시험 항해 때 냈던 속도는 43km/h를 다시 내는데 성공했다는 얘기가 있어서 아마 2km/h 정도 빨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배수량도 전혀 고정이 안 맞고요. 진짜 딱 그 외형 그리고 장갑 형태 16인치 이 세 가지만 작업이 완료된 배입니다. 나머지는 뭐 하나도 완료된 게 없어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전함인데 좀 빨리 전함 중 하나인데 제일 좀 빨리 좀 고쳐줬으면 합니다. 일단 포럼에도 얘기는 해놨고요. 레포트도 자료를 얻을 수 있다면 조금 진행할 예정입니다. 흘수는 괜찮게 받았어요. 조금 높긴 한데 이거 시험항에 들어가면은 파도에 그래도 어느 정도 잠기긴 하더라고요. 간만에 영국이 좀 흘수선 장난질을 안 친 전함을 받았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현재 데브섭에 있는 배는 라 갈리소니에르입니다. 에밀 베르탱 다음에 만들어진 순양함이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현재 작업이 되어 있는데 장갑이 요 부분에 30mm만 있던 그 탄약고만 30mm로 딱 얇게 둘러놨던 에밀 베르탱이랑 달리 105mm로 든든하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엔진룸이랑 이제 탄약고 장갑고가 통째로 105mm로 보호받고 있고요. 포탑도 아예 장갑이 없던 에밀 베르탱에 달리 100mm, 50mm, 50mm 꽤 단단하게 둘러싸여가지고 45mm 미국 5인치 VT 고폭탄 정도는 막아줍니다. 40mm. 미국 5인치 고폭탄이 36mm 관통이니까 이제 고폭의 포탑 터진 일은 없습니다. 물론 그만큼 BR이 5.7 올라갔지만요. 속도랑 화력은 완벽히 똑같아요. 에밀 베르탱이랑. 1942년 형식인데 1943년형 미국제 철갑탄도 받았고 90mm도 그대로고, 네, 화력은 에밀 베르탱 그대로입니다. 대공포가 조금 적어지긴 했는데 37mm 두정이랑 이제 13.7mm 호치케스 열문 열정으로 줄어들긴 했는데 이거는 뭐 프랑스 순양함들, 프랑스 해군트리 타보신 분들 알겠지만 프랑스 순양함들이 대부분 대공, 프랑스 배들은 대부분 대공을 만족할 수가 없어요. 이 친구는 거의 다 심지어 1942년에 툴롱에서 자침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제공이 좀 빵빵한 대공지원을 받을 일도 없었습니다. 이 친구의 지금 현재 최대 문제는 장갑 화력, 뭐 기동, 이 승몬도 꽤 괜찮게 구현되어 있는데 이 친구의 문제는 뭐냐면 이제 devblog 때 수상기를 준다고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modular도 보면 catapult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테스트 랩을 한번 해볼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수상기랑 포탑이 정반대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 문제가 뭐냐면은 썬더 수상기는 플레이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만 출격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친구가 반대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수상기 여기 빨간색 잠깐 뜨다 사라지는 거 보이죠? 네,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Catapult aim in a dead zone. 네, 출격이 안 돼요. 수상기가 있고 모듈 영국 경험치까지 빨아먹는데 출격이 안 됩니다. 야, 대단한 가이진이에요. 차라리 이럴 거면 로드니한테 수상기 있다 하고, 로드니는 정말 로드니는 딱 봐도 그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딱 봐도 로드니 딱 봐도 이 정면 향하고 있잖아요. catapult랑 수상기가. 그럼 그냥 로드니한테 주면 되는 거 아닌가? 왜 저렇게 만들어서 잊지도 못한 쓰지도 못한 수상기를 있다고 광고를 해야 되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그래서 이 친구가 마지막 이제 현재 데브섭에 추가된 세척의 배중 마지막인 라 갈리소니에르고요. 그리고 이제 한 척이 CDK에 더 있습니다. 지금 데브섭엔 추가가 안 되는데 CDK 한 척이 더 있어요. 네, 독일 육랭 주력함 LSH 유로크입니다. 참 이거 스민이 저번 10월에 말한 전국가 육랭 주력함 하나씩은 받을 거다, 독일이 해당되냐 안 되냐 가지고 말이 많았는데 결국 독일도 한 척 받네요. LSH 유로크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자 빨라지고 장갑 얇아진 대신에가 아니죠. 네. 빨라진 대신에 장갑 얇아진 바이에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에른 포탑 그대로 쓰고 있고요. 300mm에 turtleback 없습니다. 독일 특유의 turtleback이 없고 대신 조금 빠릅니다. 바이에른보다. 뭐 근데 바이에른 turtleback이 지금 30mm라서 일단 주장갑 뚫리면은 다 어차피 뚫리는 turtleback인 거 생각하면 굉장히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유폭은 어차피 쉽게 날 테고 바이에른이 그렇든 적어도 기동력을 챙겼으니 다행 아닐까. 프란체스코 카라출로처럼 각 잘 주고 근접전 들어가면은 그래도 조금은 써먹을 수 있을 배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이제 로드니까지 추가된 배썬더, 심지어 로드니가 7.0으로 추가됐죠. 그래서 이 친구 가지고 뭐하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긴 한데 한번 나와봐야 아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문제투성인 Storm Warning 업데이트 dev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파이어버드 업데이트가 너무 늦었죠. 원래는 10월에 끝났어야 될 업데이트인데 데브서 워낙 늦게 시작했고 이제 데브섭에서 좀 버그가 여러가지 발견되면서 수정한다고 업데이트가 미뤄진 감이 있습니다. 덕분에 지금 이제 허겁지겁 dev 서버를 내놨는데 가이진이 그나마도 문제가 많아요. 지금 뭐 공중도 들어보니까 유파랑 라팔이 좀 문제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당당하게 주력으로 내놓은. 그래서 얘네가 20일까지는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과연 고칠 수나 있을지 걱정입니다. 이럴 거면 그냥 연 업데이트 4회로 줄이는 게 맞지 않나. 자, 그러면은 이제 조금 배들 수정되고 하면 일이 있다면은 각 배들 제대로 한번 살펴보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diós!